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들여다볼 자료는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에 대한 깊은 묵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요즘 뭐랄까 정보는 넘쳐나고 선택지는 너무 많아서 뭘 해야 할지 또 뭘 놓치고 있는 건 아닌지 불안할 때가 많잖아요.
맞아요. 그런 막막함 속에서 아주 오래된 성경 구절, 이사야 41장 10절이 어떻게 답이 될 수 있는지 살펴보는 자료죠.
특히 이 말씀이 주어졌던 그 역사적 배경, 바벨론 포로기라는 절망적인 상황에서 시작한다는 점이 흥미로웠어요.
네, 그 배경을 아는 게 중요합니다. 단순히 위로가 아니라 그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함께하시고 구체적으로 힘을 주시는지 그 약속의 진짜 의미를 파헤쳐보는 거죠.
좋습니다. 그럼 그 약속의 세계로 한번 같이 들어가 볼까요?
네, 먼저 그 역사적 배경부터 좀 짚어봐야 할 것 같아요. 기원전 586년경이잖아요.
네, 나라가 망하고 성전은 파괴되고 백성들은 저 멀리 바벨론으로 끌려간 상황.
그렇죠. 모든 걸 잃어버린 거죠. 시편 137편 보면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이런 구절이 나오잖아요.
아, 정말 그 슬픔과 절망감이 느껴지네요. 하나님께 버림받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충분히 그럴 수 있죠. 바로 그런 정말 모든 희망이 사라졌다고 느낄 법한 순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와, 이 타이밍에 이런 약속이라니. 이건 정말 단순한 격려가 아니라 뭐랄까 창조주의 선언 같은 느낌인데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 자료가 주목하는 건 이 약속이 그냥 힘내 하는 응원이 아니라 세 가지 구체적인 행동을 담고 있다는 점이에요. 히브리어 동사를 통해서요.
아, 그 세 가지 동사요. 첫 번째가 카자크였죠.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네, 카자크, 차작. 이게 그냥 어깨 툭툭 치면서 힘내라 라는 게 아니에요.
그럼 어떤 의미인가요? 자료에서 보니까 내면의 힘을 주입한다는 표현이 있던데요.
정확해요. 내면 깊은 곳의 강인함, 단단함을 하나님이 직접 불어넣어 주시는 거예요. 외부 상황이 아무리 힘들어도 속에서부터 버틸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거죠.
아, 내적인 힘이군요. 그 자료에 나온 예시처럼 항암 치료 받는 청년이 막 너무 힘든데 문득 어? 견딜 수 있겠다 하는 그런 힘이요?
바로 그거죠. 그게 카자크의 경험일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면서 내적으로 무너질 때 정말 필요한 힘 아닐까요?
그러네요. 밖에 아니라 안을 먼저 세우시는 거군요.
그럼 두 번째 약속, 아자르는요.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이건 좀 더 실제적인 개입 느낌인데요?
네, 맞아요. 아자르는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셔서 건져내시고 또 승리하게 하시는 그런 실제적인 도움을 의미해요.
그냥 지켜보시는 게 아니라 직접 나서서 도와주시는 거군요.
그렇죠. 구경꾼이 아니라 함께 싸우시는 분이라는 거죠. 시편 121편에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할 때 그 도움, 에제르도 이 아자르와 뿌리가 같아요.
그런데 그 도움이 항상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 그러니까 문제를 딱 해결해 주시는 방식은 아닐 수도 있다는 점이 인상 깊었어요. 그 더글라스라는 분 이야기요.
아, 네네. 시력을 잃고 아내까지 암투병하는 상황에서 하나님이 고통을 없애주시진 않았지만 그 고통 속에 함께 하신다는 걸 느꼈다는 거.
네, 그거 자체가 아자르, 즉 하나님의 도움이었다는 해석이요.
그렇죠. 때로는 문제 해결보다 그 과정을 함께 견뎌주시는 것, 그 동행 자체가 더 깊은 의미의 아자르일 수 있는 거죠.
와, 그렇군요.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약속, 타마크. 이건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였죠.
네, 타마크, 붙든다는 의미인데 이것도 특별한 점이 있어요.
어떤 점일까요?
핵심은 지속성이에요. 한번 붙잡고 마는 게 아니라 넘어지려고 할 때마다 계속해서 정말 끝까지 붙들어 일으켜 세우시는 그런 손길을 말해요.
아, 일회성이 아니라 계속해서 붙잡아 주신다.
네, 공의로우면서도 동시에 자비로운 하나님의 주권적인 보호라고 할 수 있죠. 그 자료 쓴 분의 개인적인 경험도 나오잖아요. 아이 문제로 깊이 절망했을 때 찬양을 듣다가 아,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이렇게 단단히 붙들고 계시는구나 하고 느꼈던 거예요.
그게 바로 타마크의 경험이군요.
그렇죠.
카자크, 아자르, 타마크. 정리하면 내면을 강하게 하시고 카자크, 삶에 개입해 도우시며 아자르, 그리고 끝까지 넘어지지 않게 붙드시는 타마크. 하나님의 세 가지 구체적인 행동 약속이네요.
네, 아주 실제적인 약속이죠.
그리고 이 약속들이 그냥 말로만 그친 게 아니었다는 점도 중요하고요.
맞습니다. 역사 속에서 하나님은 실제로 이방왕 고레스라는 인물을 통해서 포로들을 돌려보내셨고 또 성전도 다시 짓게 하셨죠. 약속을 성취하신 거예요.
그 약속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유효하다는 거죠.
그럼요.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성령님, 우리가 보혜사라고 부르잖아요. 곁에서 돕는 분, 위로자, 변호자라는 뜻인데 그 성령님을 통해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동일하게 우리와 함께하세요. 여전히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카자크, 도우시며 아자르, 굳게 붙드시는 거죠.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자료는 결국 불안과 두려움 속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사야 41장 10절이 그냥 막연한 위로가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하나님께서 당신의 내면을 강하게 하시고 삶에 개입하여 도우시고 결코 놓지 않고 끝까지 붙드신다는 아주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약속이라는 거죠.
혹시 지금 인생의 어둡고 긴 터널을 지나고 있다고 느끼시거나 아, 정말 혼자 남겨진 것 같다고 생각되시는 분이 계시다면
네, 이 약속은 바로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선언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혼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그 강하고 돕고 붙드시는 손길이 바로 지금 당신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생각을 좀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우리가 보통 하나님의 도우심 하면 뭔가 문제가 딱 해결되거나 상황이 확 바뀌는 것만 기대하기 쉽잖아요.
아, 그렇죠. 그런 기대를 많이 하죠.
그런데 오늘 살펴본 것처럼 때로는 고통이 그대로 있을지라도 그 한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끝까지 우리를 붙드시는 그 타마크의 손길, 그것을 깊이 경험하는 것이 오히려 우리 영혼에 더 큰 힘과 의미를 줄 수도 있지 않을까?
정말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이네요. 문제 해결 너머의 그 붙드심의 의미.
네, 이 부분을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